올바른 식품 보관법. 요리를 하다 보면 사용한 채소가 조금씩 남게 되는데요. 남은 채소의 신선도를 유지하면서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볼까요? 대파는 물기를 제거하고 자른 뒤 키친타월을 깔고 밀폐용기에 담아 보관합니다. 감자는 하나씩 신문지에 싸서 통풍이 잘 되고 시원한 곳에 보관하고 사과 한두 개를 같이 넣어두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. 가지나 애호박은 잘린 단면에서 수분이 증발되므로 랩으로 싼 뒤 위생팩에 담아 보관해야 합니다. 콩나물은 밀폐 용기에 물을 담아 2, 3일에 한 번씩 물을 갈아주며 보관하면 좋습니다. 무는 잎을 떼어낸 후 세워서 보관해야 하는데요. 잎을 떼지 않으면 무의 영양분을 흡수해 구멍이 나게 됩니다. 양파는 그물망에 넣어 보관하는 것이 좋은데요. 양파를 겹쳐두면 습기와 상처가 생기기 쉬우니까 주의해야 합니다. 흑당근은 종이에 싸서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에 세워서 보관하고 세척 당근은 랩으로 싸서 냉장고에 보관합니다. 빠르게보다 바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식품안전정보원.